안녕하십니까. 코로나 확진으로 해서 가지 못한 복화술사 김동혁입니다. 반갑습니다. 보여달라고 하는 게 있었는데 준비를 할 수가 없는 게 많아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전화가 온 것 같습니다. 여보세요?
네네.
어, 거기 어디신가요?
네, 여기 복화술사입니다.
복화술사요?
네네. 거기 김동혁 씨 아닙니까?
아, 네, 맞습니다. 제가 김동혁입니다.
네네, 반갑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오늘 공연을 좀 해주셔야 되는데요.
공연이요?
네네. 공연을 좀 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제가요? 아, 이거 어려울 것 같은데. 공연을 제가 잘하지 못해서.
괜찮습니다. 나와주시는 것만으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그래요? 어, 제가 뭐 나간다고 하면 정말 더 좋을 것 같긴 해요.
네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언제쯤 가면 될까요?
아무 때나 오시면 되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어렵지만 잘 못하지만 맞습니다. 이제 친구를 전 좀 소개를 해줘야 되는데요.
빨리 소개를 해줘.
어디서 얘기하는 거야?
이쪽이야.
어디?
이쪽.
어느 쪽?
이쪽.
어느 쪽?
이쪽.
어느 쪽?
이쪽.
아, 어느 쪽?
이쪽.
이쪽이 어디야?
아래.
아래? 잠시만요. 아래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오! 뭔가 나타난 것 같아요.
거짓말이죠.
아, 거짓말 아닌데?
난 아직 아래에 있는데?
아래 있어?
흐흐. 여기 있잖아.
오호. 반가워. 아, 좀 뒤로 갈까?
어.
왜? 왜 그러는 거야?
나 진짜 잘생겼다.
으!
화면에 진짜 멋지게 나와. Hello. 흐흐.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왜? 왜 그러는 거야?
같이 인사해야지.
아, 같이?
그럼.
같이 해야 되는 거야?
그럼 같이 해야 되는 거죠. 같이 인사해야 돼.
알았어, 알았어. 같이 할게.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인사한다는 거지? 그렇지?
그럼요. 좋아요. 자, 하나. 내가 할 거야. 알았어. 하나, 둘, 셋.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이상하다. 뭐가? 이상해. 뭐가? 이상해. 뭐가? 이상하다니까? 진짜 이상해. 오늘 너무 날씨가 좋아서 바람이 우 많이 불고 있어. 날씨도 좋고 못생긴 아저씨와, 나 못생긴 아저씨가 아니고. 그럼 잘생겼어? 멋있잖아. 거짓말하고 있네. <laughs> 아니야. 나는 그래도 음, 나름대로의 어떤 자부심을 가지고 있어. 자존심? 자부심. 자존심? 자부심. 잘났어 정말. <laughs> 그래, 오늘 여기 계신 분들한테 어떤 좀 응원되는 좀 그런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 가능할까? 내가? 응. 할 수 있을까? 할 수 있지. 연습도 안 했잖아. 아니, 내가 내가 연습을 하는 게 아니라 네가 또 말을 잘해줘야 하잖아. 네가 하는 거잖아. 내가? 아, 그럼 네가 다 하는 거잖아. 아니야. 네가 하는 거예요? 다 알고 계시잖아요. <laughs> 너 자꾸 그렇게 얘기할 거야? 내 맘이지. 나 원래 이런 사람이잖아요. <laughs> 음, 좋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한테 응원의 한, 한마디를 하고 싶은데 잠깐만. 요즘 응. 코로나가 되게 많아요. 뭐가 많다고? 코로나. 아, 코로나. 코로나. 맞아. 코로나가 되게 유행했지. 너도 걸렸잖아. 여러분, 건강해야 돼요. 건강해야 돼. 맞아요. 건강해야 되고 아프지 말고 마스크 잘 써야 돼요. 마스크도 잘 써야 되고 밥도 잘 먹어야 되고. 아, 밥도 잘 먹어야 되고. 네. 김치도 잘 먹어야 되고. 아, 김치도 잘 먹어야 되고. 이것저것 다 잘 먹어야 돼요. 그치? 잘 먹어야지. 똥도 잘 싸고. 에이, 더럽게. 방구도 잘 끼고. 아니야. 운동을 좀 많이 해야 되고 물을 많이 먹어야 되고. 아니야, 똥도 잘 싸야 돼. 아니야. 밥도 많이 먹고 똥도 잘 싸고 놀기도 잘 놀아야 되고 잠을 많이 자야 돼. 아, 잠을 많이 자야 돼. 그럼요, 밤을 많이 자야죠. 그래야 튼튼해져. 후후. 좋아요, 알았어요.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 뭐가 됐든 간에 건강 철저.
운동도 잘해야 돼요. 아, 운동도 잘해야 돼요. 밥도 잘 먹어야 돼요. 잠도 잘 자야 돼요. 아, 잠도 잘 자야 돼요. 튼튼해야 되고. 아, 튼튼해야 되고. 싸우지 않아야 돼요. 아, 싸우, 왜 싸워, 집에서. 그런가? 여러분, 안녕. 안녕. 바이바이. <laughs>